지금 뭐 만드시는 건가요?
일단 떡볶이 만들려고.
오늘의 요리는 뭐뭐를 할 건가요?
떡볶이하고 요리라고 하기 좀 애매하지만 송주 불냉면 혜주가 <laughs> 먹고 싶어서 산 거 그거 좀 해주려고요.
네.
계란을 까볼게요.
네. 계란 놔둘 접시 필요한가요?
네, 계란 깔 때는 이 숟가락으로 까면 쉽게 깔 수 있습니다.
반들반들.
이렇게 넣어주면 한 번에 깔 수 있어요.
오.
반숙이기 때문에 살살.
조심해서 까야 되죠?
그렇지요. 일 인 일 계란 해야지요.
그렇습니다.
뭔가 반 개씩 주면 아쉽잖아, 그치?
맞아.
자, 삶은 계란 끝났고요.
짠! 재료들이 다 모여있죠?
이 어묵은 부산에서 그때 사온 거야.
음, 어묵은 부산 어묵이 맛있지.
사온 거라. 그렇지요.
저희는 지금 사 인분을 만들 겁니다. 땡구랑 승민이도 있기 때문에.
음.
맛있겠다.
나도 찍으세요.
너 갑자기, 갑자기 왜 와가지고 찍냐?
맛있겠다. 빨리 해주세요.
매우, 매우, 매우 좀 매울 텐데.
아니야, 안 매운데요?
안 매워?
진짜 맛있는데요?
괜찮아?
응.
자, 여기 수저랑 술잔이랑 이런 거 세팅 좀 해주세요.
아, 여기 남동문화 떡볶이도 진짜 맛있는데.
어, 밀떡볶이?
어, 밀떡볶이는 게 어딨어?
내일 먹으러 갈래?
내일?
내일 되나?
두께가 밀가루.
거기 진짜 맛있는데. 거기 쫄면도 맛있고. 오빠 진짜 맛있어.
맛있어?
응.
응.
응, 많이 먹어.
응.
오빠 빨리 오세요.
어, 다 했어. 먹어.
나 햄 하나만 넣어줄래.
응. 와. 음, 수박 먹어야 되니까. 자, 그래 우리 로봇 청소기 꼭 찾아야 되는데. 어머, 이 맛있는 거 우리
어, 먹어.
이 차전.
근데 내가 지금 살짝 빨아먹었는데 안 맵다.
이 차전 송주 불냉면.
송주?
음, 성주 블랙.
응.
송주 한번 먹어봅시다. 누가 먼저 먹어볼래?
네, 네, 네. 내부터.
네, 비벼볼게.
일단 비비봅시다.
그 유튜브 하는 사람들은 완전 많이 넣어서 먹더라.
그래, 많이 안 넣었어 진짜. 조금밖에 안 넣었다.
먹고 많이 넣어줄까?
우린 많이 넣어보자.
스탑해.
잠깐만. 한, 한번 먹어보고 넣을까?
음, 그래.
아니?
먹어보고 넣을게. 먹어보고 넣을게.
어.
이거 진짜 어, 하나도 안 매운데?
더 넣어도 되겠어. 진짜?
이거 매운, 너 매운 소스 안 시킨 거 아니야?
진짜?
아니야, 매운 청주 불냉면.
한번 해보자. 스탑해.
됐어? 아니, 왜냐면 짜! 더 넣으면.
그래? 먹어볼까?
매운 소스 시킨.
A few moments later.
제가 매운 냉면을 안 시켰다고 합니다.
이게 바보 바보.
진짜 일도 안 매워. 잘못 시켰다고 합니다. 그냥 양념장.
여러분, 매운 불냉면 소스를 사세요.
봐봐, 매운 양념장 이 세트를 시켜야 된다.
뭐야?
줘봐.
음.
너가 새콤달콤으로 시켰어. <laughs> 귀엽다, 귀여워.
양념장.
몰랐어. 아니, 자기.
이거
그, 야, 야 이런 거는 너무 헷갈리는 거 사지 말자. 첫 키스 날짜 이런 거.
나 그런 건 아니야. 어, 어, 날짜는 좀 힘들어.
오케이, 오케이. 그치, 그치.
좀 약간 재치 있는 문제가 뭐가 있을까?
내봐봐, 이거.
절대 못 맞춘다 이건. 내가 봤을 때 오빠는 맞추는데 얘는 못 맞춘다.
빨리 문제 좀 내봐, 이거. <laughs> 이렇게 해야지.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깨깨 깨깨깨깨.
그리고 얘가 이렇게 할 때가 진짜 많아서.
몇 개밖에 마야 마야.
나도 나도
아, 맞아.
뭐라 그러는 거야?
가입.
안 넘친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그래, 먼저 내 문제.
어?
자, 답변을 한번 잘해보자.
자, 삼 초 줄게요. 삼 초. 내가 떨리게 하네. 오빠가 혜주한테 처음 선물해준 거? 삼, 이, 일.
꽃!
선글라스.
선글라스요.
오빠 나 질 것 같아. 어떡해.
꽃이지, 뭐.
야야.
오케이, 이제 우리가 낸다.
우리다.
네.
첫 번째 문제. 오늘은 사귄 지 며칠째 되는 날인가요? 삼, 이, 일.
팔백십일.
<laughs> 마셔. 마셔, 마셔.
음, 형님이 제일 좋아하는 스킨십은?
삼, 이, 일.
이, 일. 아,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 잘 맞출 수 있을란가?
오 번.
승민이가 좋아하는 치킨 브랜드는? 삼, 이, 일.
삼, 이, 일.
비비큐.
교촌치킨. 뭐라고? 야, 왜?
주세요. 다음 문제 큐.
자, 둘이 처음으로 갔던 여행지 국내.
어.
삼, 이, 일.
국내?
부산.
부산.
우와!
야 드디어, 야 드디어 일 대 영이디.
자, 둘이서 처음으로 봤던 무비 영화. 삼, 이, 일. 정답!
너의 이름은?
어벤져스.
<laughs> 마셔 마셔.
너 이름 누구랑 본 거야?
야! 나 오빠랑 너의 이름은 안 봤어.
이걸 원해. 이걸 원해.
잠깐만, 잠깐만, 기억이
누구랑 너무
너의 이름.
안 나.
빨리 누구랑 봤어 얘기해 빨리 얘기해. 야!
따단 따단 뿅 뿅.
나 너의 이름 누구랑 봤는지 진짜 모르겠어.
깍 깍 깍.
뻥치지 마라.
다 걸고 모르겠어.
잠시 카메라 좀 끄겠습니다, 여러분.
썼잖아.
다운받아 봤나? 너의 이름은 몇 명 관람이야?
와, 한 명이다.
나 혼자 봤어.
아, 대박이다.
아, 나 깜짝 놀랐다.
아, 다행이다. 그래도 훈훈하게 끝나서.
야! 잠시 카메라 좀 끄겠습니다, 여러분. 자, 둘이서 처음 손잡았던 장소는?
둘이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서면. 아니, 왜 말을 해? 말을 해, 말을. 뭐라도 말을 해.
그게 아니라
자,
나 진짜 기억력 되게 안 좋아.
야, 해라, 해라, 해라.
처음에 누가 먼저 생리현상을 텄나? 오, <laughs> 사, 삼, 이, 일.
어.
정답!
정현이.
조땡. <laughs> 여보, 나 방귀 한 번만 시원하게 낄게. 이러고 그래서 어, 알겠어, 껴, 껴. 상관 상관없어. 이러더니 나 한 번만 시원하게 낄게. 근데 진짜.
지금 촬영하고 있어. <laughs>
오빠 빵 이렇게 끼잖아.
빵빵!
어, 이게 빵 끼는 거야. <laughs> 빵 소리 나나. 진짜 웃겼어.
그 둘이 완전 빵 터졌다.
빵! 핵 불닭볶음면 도전. 오케이.
표정 좀 봐야 되는데 진짜.
까져 죽겠어.
에?
센 척하지 마라, 센 척하지 마라.
왜 안 맵지? 진짜.
으, 진짜 더 먹어, 더 먹어. 아,
그냥 불닭볶음면 아이가?
뭐지?
지, 진짜 별로 안 맵다. 진짜로. 한번 먹어봐. 아니 그냥 진짜 안 맵다니까? 먹어봐봐.
응, 막 심하지 않은데? 한 요만큼만 먹어.
먹어봐.
빨리 먹어라. 그렇게 심하지 않지?
별로 안 맵지? 한 번 더 먹어봐봐. 진짜 안 매워.
기다려봐.
진짜 안 맵다니까? 먹어봐봐 진짜. <laughs> 맵지?
이 새끼야.
어, 나도 매워 지금.
와, 여기 내려줘야 돼.
아, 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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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워. 몰라.
저장해놨는데 이거.
안 내면 먹기 가위바위보.
어?
가위바위보.
와.
아!
자, 아, 아, 바로 아, 빨리 아, 아, 입에 묻는다 빨리.
아,
빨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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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옳지. 입술에 묻으면 더 매워.
와, 연속 두 번, 세 번이 걸리면.
아, 진짜 리쥬라이크 어떻게 나갈지 너무, 너무 궁금하다 진짜.
아 진짜 웃기다.
삐! 이렇게 나가겠지?
아, 삐.
삐!